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리플 엑스알피 아직까지는 큰 움직임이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요. 추석 연휴 기간에 몇 차례 조정이 있었죠. 암호화폐에 있어서 이번 주는 굉장히 중요한 주간입니다. 자, 왜냐하면 셧다운이 이번 주 안에 종료가 된다면 시장은 다시 한번 크게 반등할 수 있고요. 이번 주를 넘어서까지 종료가 되지 않는다면 시장은 또 한 번의 큰 성장통을 겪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렇다면 셧다운 마지노선과 시장에서 어떤 반응이 나올지 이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께서는 불안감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 불안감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최근 리플의 기쁜 소식 하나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여기에다가 자, 올해 말까지만 일을 하기로 발표를 했죠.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워츠의 사임에 대한 이야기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이 부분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향방을 결정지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번 주는 물론 10월, 11월 달 대응하시는데 명확한 기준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자, 9월 말에 발표는 나왔었는데요. 데이비드 슈워츠고요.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 CTO입니다. 자, 그런데 리플의 CEO가 사임한다고 잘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데이비드 슈워츠 같은 경우에는 리플 레저의 원래 architect 중 한 명이죠. 리플의 핵심 기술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요. 그리고 2011년경부터 XRP 레저 개발에 참여했으면서 리플의 초기 멤버입니다. 자, 데이비드 슈워츠 여기 옆에 보시면 조엘 카츠라고 되어 있죠. 조엘 카츠는 온라인 닉네임이죠. 자, 어쨌든 리플의 CEO건 리플의 CTO건 사임한다고 하니까 리플의 핵심 내부자죠. 핵심 내부자가 그만둔다고 하니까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런 의심이 들 수는 있죠. 이런 의심이 들면서 뭔가 불안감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이번 데이비드 슈워츠의 사임 이유에 대해서 본인의 X 게시물에 그 이유를 올려놨습니다. 자, 간단하게 핵심 부분만 살펴보면요. 자, 특별히 무슨 문제가 있어서 또는 안 맞아서 종종 떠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 경우는 좀 다르고요. 올해 말까지 정식으로 근무를 할 거고요. 자, 리플의 핵심 멤버들과는 관계가 좋은 걸로 볼 수 있고요. 공식 CTO에서는 물러나지만요. 명예 CTO로서 계속 사무실을 들락날락 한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다시 개발 일에 조금 더 시간을 쓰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정확한 나이는 잘 모르겠지만요. 아이들과 손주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고 하죠. 그리고 취미생활도 다시 시작하고요. 즉 요약해보면은 데이비드 슈워츠는 어쨌든 취미생활도 하고 가족들과 시간도 더 보내고 본인의 전문 분야인 개발 분야에 조금 더 시간을 쓸 계획이다. 사임은 하되 명예 CTO로서 계속해서 커뮤니티와 리플과의 관계는 유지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즉, 자, CEO가 그만두는 게 아니고요. CTO가 그만두는 거고요. 그리고 특별한 불화나 또는 어떤 내부적인 문제가 있어서는 일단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로 괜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데이비드 슈워츠의 뒤를 이을 인물이 현재 리플에서 근무 중인 데니스 야로시입니다. 데니스 야로시 같은 경우에는 엔지니어링 수석 부사장이고요. 2026년 자, 이때부터 정식으로 CTO 직책을 맡을 예정이고요. 자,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할 게 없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고요. 오늘 리플 홈페이지에 올라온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바레인 최대 핀테크 인큐베이터인 바레인 핀테크 베이, 줄여서 BFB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내용인데요. 자, 미국과 우리는 시차가 있기 때문에 자, 10월 9일로 이렇게 올라왔고요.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자, 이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요. 현재 진행하고 있는 리플사의 큰 그림을 엿볼 수 있는데요. 자, 이번 파트너십의 주요 활동으로 보면요. 리플이 바레인 금융기관의 디지털 자산 custody 솔루션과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USD, RLUSD를 제공할 계획에 있고요. 자, 이미 리플은 60개국 이상의 규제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있죠. 자, 2025년 3월에 DFSA 이 라이센스를 획득을 해서요. 두바이 금융서비스청 규제를 받는 최초의 블록체인 결제 제공업체가 되었었죠. 즉, 이번 파트너십으로 인해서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첫 번째, 규제가 확대되면서 중동 지역 내 합법적 사업 확장이 리플의 사업 안정성과 신뢰도를 높여주고요. RLUSD 이 스테이블 코인이 확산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리플 생태계 확장을 의미하고요. XRP는 리플의 네트워크 브릿지 통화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세 번째로는 자, 이렇게 함으로써 기관 채택이 확대되고 있죠. 그리고 네 번째는 자, 이렇게 실제로 사용이 되면서 실사용 사례가 증가함으로써 이런 솔루션 도입을 고민하는 많은 기관들에게 좋은 선례를 남겨주게 되는 거겠죠. 자, 어쨌든 자, 이번 파트너십이 주는 의미는 굉장히 큽니다. 중동 지역에서의 안정적이고 계속적인 파트너십 확장은 리플사의 신뢰도를 올리는데 직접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서 실제 XRP 사용량이나 거래량 증가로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리플의 사업 성장이 XRP 가격에 미치는 영향은 분명히 있겠죠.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서 확실하게 중동 지역에서의 리플의 입지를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고요. 그런데 바레인이 뭐 별거 아니지 않냐, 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시는데요. 자, 우선 바레인 같은 경우는요, 100년이 넘는 금융 서비스 분야에서 선구자적인 역할을 해왔고요. 바레인 내 376개의 금융기관을 운영 중에 있고요. 바레인은 중동이죠. 이 금융 서비스 같은 경우 석유나 가스 다음으로 바레인의 두 번째 주요 사업입니다. 자, 석유나 가스로 인해서 돈이 많이 돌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 금융이 발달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실제 2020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도요, 이 금융 서비스 분야가 GDP의 17%가 넘었습니다. 바레인은요, 최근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자, 두바이와 치열한 경쟁 관계에 있을 만큼 작지만 오랜 역사와 진보적인 규제 그리고 이슬람 금융의 전문성을 두루두루 갖춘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파트너십 굉장히 리플사에 있어서는 엄청난 호재겠죠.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리플에 대한 걱정, 뭐 리토속이 아니냐, 뭐 리플, 자, 리플 사기다 이런 말씀을 자꾸 하시는데요. 자, 리플의 사업성이라든지 향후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리플은 국경 간 결제를 포함한 payments와 디지털 자산 보관 서비스인 이 custody 사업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 집중하면서 이에 걸맞는 파트너십과 결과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리플의 펀더멘탈은 결코 약해지지 않았고요. 자, 하지만 리플 역시 아직까지는 위험 자산에 속하죠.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성숙도가 아직은 초기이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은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슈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주변 상황에 따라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할 수밖에 없습니다. 패턴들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이것들을 이용하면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겠죠. 자, 현재 상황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습니다. 자, 왜냐하면 셧다운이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특히 10월에 현물 ETF 승인을 앞뒀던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타격이 크죠. 하지만 셧다운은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 자, 언젠가는 종료가 될 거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셧다운으로 인해서 승인 절차가 멈춰있는 SEC 또한 셧다운이 종료되면은 다시 재개가 되면서 현물 ETF에 대한 승인이 나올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다시 시장은 급 반등하겠죠. 셧다운이 지연되면은 이 부분은 지연이 되면서 10월달 승인에 대한 기대감, 즉 crypto와 October에 합친 이 Cryptober에 대한 기대감이 꺾이면서 시장은 크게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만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될 거고요. 자, 그렇다면은 셧다운이 언제까지 지연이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특히 알트코인들에게 치명적일까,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자, 셧다운은 법안 번호가 S2882번이죠. 자, 이 임시 예산안이 합의가 안 되기 때문에 통과가 되지 않아서 벌어진 일이죠. 자, 최근 매일같이 이 임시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시도는 하는데 계속해서 필요한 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해서 무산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매일매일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또 어떤 딜이 되면서 통과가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은 있고요. 자, 따라서 10월 중순 이내에만 예산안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면서 셧다운이 종료가 되면 그나마 SEC가 ETF 승인 업무를 재개하면서 10월 안에는 다는 아니지만 몇몇 현물 ETF가 승인이 날 수가 있고요. 크립토버에 대한 기대감 부분적으로 회복이 가능하죠. 자, 여기까지는 굉장히 낙관적인 관점이고요. 자, 만약에 예산안 합의가 지금처럼 난항을 겪으면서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럼 밀릴 수밖에 없죠. 자, 10월 말 이후로 밀린다면은 자, 크립토버는 일단 꿈도 못 꾸죠. 자, 무산이 되면서 자, 이에 따라 시장에서의 기대감은 확 꺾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단기 투기 자금들이 버티질 못하죠.
그러면 당연히 현물에도 영향이 크고요. 자, 이런 구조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자, 12월, 10월 중순이 일단 넘어가면은 뭔가 좀 큰 게 올 수 있다. 큰 게 올 수 있다라는 부분 잘 염두를 해 두고 있다가 원망만 해서는 안 되죠. 자, 오히려 자, 이런 게 있다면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기회로 삼을 수 있고요. 그렇다면은 예산안이 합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자, 이 부분을 알면은 조금 더 시장에서의 큰 조정이라든지 또는 갑작스러운 반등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예산안 합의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자, 실시간으로 중계가 됩니다. 본회의 같은 경우 실시간으로 중계가 되기 때문에 자, 이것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면서 알 수 있고요. 요즘에는 언론들이 굉장히 빠르죠. 자, 이 부분 언론에서 빠르게 소식을 전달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략적인 어떤 상황인지는 알아야 빠르게 알 수 있겠죠. 즉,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자, 이곳에서 실시간으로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 10시에 시작을 해서요. 저녁 9시 37분에 끝났습니다. 자, 미국 기준이고요. 자, 그 다음 일정은 10일 날이죠. 11시 30분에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자, 미국의 현재 시간이 6시 36분이죠. 오전이죠. 새벽이죠. 자, 11시 30분 정도 되니까요. 앞으로 6시간 있으면 다시 의회 일정이 시작되고요. 셧다운에 대한 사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앞부분에 배치를 해 놨었습니다. 자, 오늘도 그럴 가능성이 크고요. 현재 시간이, 자, 우리나라 시간이 현재 오후 6시 40분이기 때문에요. 앞으로 6시간 후면은 우리는 11일이죠. 11일 1시 정도, 1시 정도 될 겁니다. 11일 01시 정도가 되는데요. 그때 개회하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 1시간 정도 반 지나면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2시라든지 뭐 이때 임시법안에 대한 통과 시도가 또 있을 수 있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예 본회의 심의를 위한 동의조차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예 본회의에서 다뤄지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자, 언론에서 어쨌든 토론 종결 및 본안 심의 진행을 위한 절차가 cloture라고 하는데요. cloture를 통과했다라든지 motion to proceed 해서 법안 심의를 진행하는 동의안이 통과됐다라고 하면 그때는 본회의에서 다시 심의를 진행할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자, 60표 이상 획득해서 자, 심의 통과라는 얘기가 나오면 자, 셧다운이 끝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시장이 크게 반등하겠죠. 그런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아무래도 자, 이렇게 드라마틱한 셧다운 종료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중순까지는 좀 끌지 않을까 이런 상황이고요. 그 근거로는 본회의 심의조차 할 수 없는 이견 차이가 크기 때문에 자, 아무래도 드라마틱한 통과는 좀 어려울 수 있다. 말 그대로 공화당이 발의한 이 예산안을 자, 일부를 민주당에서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해줘야 협의가 가능하게 된다면 다시 이거는 하원으로 또 내려가죠. 자, 하원도 다시 통과를 해야 됩니다. 물론 이렇게 되면은 어쨌든 수정안이기 때문에 상원에서의 통과 가능성은 좀 높아지죠. 하지만 하원을 다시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기간이 조금 늘어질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뉴스라든지 얘기가 나오게 되면 시장은 이에 따라 셧다운 장기화 또는 셧다운 종료 이슈로 인해서 오르거나 크게 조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리플사의 파트너십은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다. 계속해서 영향력이 커지고 있다. 자, 이러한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시면서 정치적인 상황과 경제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자, 가격이 눌린다면 자, 이것은 일시적인 눌림이다. 일시적인 조정이고 다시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지만 회복을 할 수가 있다. 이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이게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 의회에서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낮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시면 그 부분에 대한 직접 미 상원에서 진행했던 심의 과정들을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러한 부분들까지도 제가 다 모니터링하고 있고요. 중요 속보라든지 실시간 대응을 공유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입장해 주시면 좋고요. 소통방 입장 안내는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자, 지난 8일도 그렇고요. 셧다운 관련돼서 현재 가격대 뿐만 아니라 자, 4,000원대 그리고 셧다운이 중반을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는 거의 장기화가 확실시되면서 crypto 보호는 무산되죠. 그럴 경우에는 3,000원 가격대 중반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조정이 나온다고 여러분들께서는 겁먹고 패닉 셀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 관점에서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부분 말씀해 드리는 거고요. 자, 반대로 셧다운이 조금 더 빨리 종료가 되면은 그때는 시장이 전체적으로 반등하겠죠. 자, 어쨌든 현물 ETF, 자, 메이저 코인들의 현물 ETF 승인 일정이 어쩔 수 없이 지연이 되면서 불장다운 불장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엑스알피, 자, 리플 XRP의 매도 시기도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뭐 정치적인 상황, 경제적인 상황 여러 가지 고려를 해서 매도 시기가 조정이 될 거고요. 자, 이러한 부분들 어떻게 보면 좀 골치 아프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어쨌든 중요한 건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니다. 설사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당연히 매도할 시기가 아니라는 얘기겠죠. 자, 이 골치 아픈 매도 시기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맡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투자의 마무리는 매도죠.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사항이지만 매도의 기준은 가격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시기죠. 제가 여러 시그널을 통해서 최적의 매도 타이밍을 판단해서 문자 안내를 드릴 건데요. 대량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 제가 이용하고 있는 문자나라 사이트입니다. 현재까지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400분씩 14그룹이니까 5,600분 정도 되시는데요. 조금 더 늘어날 겁니다. 이분들은 머지않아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겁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다가올 대폭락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매집 문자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건데요. 현재 매도 가격 구간과 매도 비중은 매도 직전에 결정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매도 시기까지 1만 명 정도가 1,000만 원씩 뺀다고 했을 때 1천억입니다. 갑자기 빠지면 가격에 영향이 크겠죠. 따라서 동참하지 않으시면 혼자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한 번씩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리플 XRP 1차 매도 문자 신청은 010-8481-4359번으로 매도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최종 마무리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리플 XRP 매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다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리플을 보유하지 않으시더라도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이때 같이 진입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어떤 가격에서 매도가 되는지 확인하실 겸 해서 신청을 해주셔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여러 정치적인 상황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죠. 자, 하지만 리플 같은 경우에는 장기 투자 종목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변화에 조금 둔감해도 사실은 상관은 없습니다. 자, 큰 그림에서만 지금이 상승 사이클인지 하락 사이클인지 이것만 보시고 이거에 따라서만 대응하시면 충분하고요. 대신 시간이 문제죠. 어쨌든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선 접근하시면은 안 되고요. 자, 오르던 내리던 시장에서는 몇십 퍼센트씩 오르고 내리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따라서 자, 이렇게 장기 투자하는 종목과 함께 단타를 통해서 수익을 빠르게 확실하게 챙기시는 전략으로 이원화해서 암호화폐 투자는 진행하셔야 되고요. 대신 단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분명히 있죠. 대신 이 리스크 관리만 좀 하신다면은 확실하게 짧은 기간 안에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리스크 관리는 제가 진행하고 있는 100일의 기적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진행하시면 되는지 꿀팁을 드릴 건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10% 가까운 수익을 내고 빠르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오늘 오전 9시 30분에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여러분들께 타점 잡았던 근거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잠깐 보시면요. 100일의 기적 4일차 종목으로 옴니 네트워크 추천드렸습니다. 옴니 네트워크 같은 경우 매수가로 4,040원, 매도가 4,440원, 손절가는 3,900원 드렸는데요. 제가 추천드리고, 자, 일단 여기서 끊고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내역을 보면요. 자, 8시 10분, 자, 이쯤이었죠. 이쯤에 제가 추천드렸고요. 그리고 9시 20분 이쯤입니다. 자, 불과 1시간도 안 돼서 수익이 났고요. 잠깐 보시면요.
10월 10일 100일의 기적 4기 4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셨죠? 오늘 같은 경우 8시 추천 예고 문자 드렸고요. 8시 10분에 옴니 네트워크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매도, 손절가 한꺼번에 드렸고요. 100% 매수 체결 확인되면서 오늘은 상당히 빠르게 매도가 되었습니다. 9시 10분 정도 돼서 저희 목표가 도달했고요. 그리고 나서
자, 일단 여기서 끊겠습니다. 자, 보신 바처럼 100일의 기적 4기, 자, 아직까지는 손실 없이 수익 잘 나고 있고요. 한 번에 엄청난 수익률은 아니지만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고 안전하게 꾸준히 진행하면요. 전직 기수 같은 경우 100일의 기적 3기는 8월 19일 1일차 50만원으로 시작해서 31일차에 1,577만원 모았고요. 2기 때는요, 7월 1일에 1일차로 시작해서요, 30일차에 1,765만원 모았습니다. 자, 보시면 보통 10% 수익률이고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1%, 3% 이렇게 수익 보고 안전하게 빠져나온 경우도 많습니다. 중간에 날짜가 비는데 100일의 기적은 평일만 진행하고 주말엔 저도 쉬어야 되고 여러분도 쉬셔야 하기 때문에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괜찮죠? 자, 이 시트에 적어놓은 것들 다 허투루 적어놓지 않습니다. 이 중에서 몇 개 확인해 보면요. 지난 9월 29일 날 추천드렸던 드리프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제 휴대폰이고요. 제 전화번호도 문자 나라에 등록을 해놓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문자를 받아보면서 문자가 잘 가는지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자, 잠깐 보시면요.
9월 29일 100일의 기적 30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오늘은 저녁은 좀 편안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오전에 드리프트 추천을 드렸습니다. 매수 매도 손절가 한꺼번에 8시 10분쯤에 추천드렸고요.
자, 보시면 자, 8시 10분쯤에 9월 29일 드리프트 추천을 드렸고요. 잘 보시면 자, 29일 여기죠. 시간을 보시면 8시 10분. 자, 이때 추천을 드렸고요. 매수 체결 확인한 이후에 매도되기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100일의 기적 30일차 종목으로 드리프트 추천드렸습니다. 오늘 중간 영상을 조금 늦게 찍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 살짝 반등했다가 다시 약간 눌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드리프트 매수가 1115, 매도가는 1215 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1084원 드렸고요. 자, 추천 기록 그리고 매도 되기 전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타점을 잡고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중간에 4기 오리엔테이션 문자도 보내드렸었고요. 그리고 3기 공지를 좀 많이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공지를 좀 많이 했는데요. 제가 잘 안 보내는 이 MMS 문자까지 이 비용이 좀 더 들죠. 이 문자까지 오늘은 2개나 보내드렸고요.
자, 그리고 오후에 드리프트 매도가 완료돼서 수익 축하 문자까지 드렸죠. 자, 다른 것도 한번 더 볼까요? 자, 최근에 좀 핫했죠. 제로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로지는 29일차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고요. 100일의 기적 29일차 종목으로 제로지 추천드렸습니다. 제로지 같은 경우 매수가 5,650원, 매도가 6,200원 드렸고요. 손절가는 5,500원 드렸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보셨죠? 제로지 같은 경우도 매도되기 전에 타점 영상 드렸고요.
9월 26일 100일의 기적 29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자, 화면이 작아서 조금 더 키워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제로지 추천.
자, 보셨죠? 8시 추천 예고, 8시 10분에 매수, 매도, 손절가 한꺼번에 추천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9.7% 수익 보고 마찬가지로 잘 나왔고요. 자, 조금 더 쭉 올라가서 한번 중간에 한번 볼까요? 자, 9월 16일 날 있었던 AWE 한번 보겠습니다. 100일의 기적 21일차 종목으로 AWE 추천을 드렸습니다. AWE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금요일 날 저희가 수익 내고 나왔던 종목이죠. 자, 한 차례 이렇게 급등 후에 지금 현재 자, 보셨죠? 자, 이때도 그렇고요.
9월 16일 100일의 기적 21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자, 오늘 조금 키워드릴게요. 자, 오늘 오전 8시 20분쯤에 추천 예고 문자 드렸고요. 8시 30분쯤에 매수 매도 손절가 안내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중간에 잠깐 한 10시 좀 넘어서 순간적인 급등이 나면서 저희 매도가까지 살짝 찍고 나왔는데요.
보셨죠? 오후에 자 12시 조금 지나서 매도 완료 문자까지 자 이렇게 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뭐 매일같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너무나 많아서 다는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자, 이렇게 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제가 추천해 드렸죠. 이렇게 사후적으로 말씀드리지도 않고요. 실제로 추천드린 것도 이미지가 아닌 동영상으로 전 과정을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들이 고스란히 다 남아 있습니다. 이번 기수는 물론 지난 기수, 지지난 기수 등등 끝이 없이 올라가죠. 자, 시간 관계상 지지난 기수까지만 잠깐 보여드리고요. 자, 3기 처음 시작할 때 기억이 나는데요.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모든 기록들이 다 이렇게 남아있죠. 이런 건 졸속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죠. 저는 24시간 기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지켜도 절대 물리거나 큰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100일의 기적은 무료로 진행됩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진행되고요. 현재 4기를 진행하고 있지만요. 앞으로 저희 채널이 100만 명 구독 달성될 때까지 5기, 6기, 7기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에야말로 소액으로 안전하게 꾸준히 단타 수익을 보실 분들은 100일의 기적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단 100일의 기적은 신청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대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대기가 길어질 수 있으니 대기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도 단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100일의 기적 참여를 못하시고 대기하고 계신 분이나 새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영상 뒷부분에 소통방 입장 방법이 있으니 확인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요즘은 진짜 단타 천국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뭐하라? 노 저어야죠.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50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자, 그럼 50만 원으로 코인 투자해서 한 달에 벌 수 있는 현실적인 금액이 얼마일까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10억, 1억은 어렵겠죠. 하지만 1000만 원, 100만 원은 가능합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50만 원, 투자 기간을 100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10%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50만 원에 10%면 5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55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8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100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9일차부터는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 50만 원은 보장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31일차가 되었을 때는 보이시죠? 1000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50만 원으로 1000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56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1억이 넘습니다. 자, 뭔가 계산이 이상하다고요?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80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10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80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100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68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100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100일의 절반이면 50일이죠. 50일 차에는 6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50만 원으로 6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50만 원으로 1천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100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 부담 갖지 마시고 따라오실 수 있는 만큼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010-8481-4359번으로 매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 댓글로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고요. 제가 관리 가능한 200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참여를 못하시더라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 그동안 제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 주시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겠죠. 하루하루가 굉장히 큽니다. 자, 100일의 기적 매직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간편하게 지피의 특급 정보를 신청하실 수가 있는 링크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100일의 기적은 물론 실시간 대응 정보, 소통방 입장 신청, 무료 종목 상담 신청까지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또 제가 영상이나 특별히 준비한 자료라든지 PDF로 된 전자책까지 편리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TV나 PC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휴대폰 카메라를 켜시고 QR코드를 보시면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신청 가능한 선택 버튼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필요하신 정보를 선택하셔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신청이 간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완료가 됩니다. 구독자분들은 평생 무료입니다. 그리고 24시간 신청이 가능하십니다.